장안 IC와 차로 10분, 신세계 아울렛은 7분, 원자력 병원과는 9분, 정간 신도시는 12분 거리로 접근성 좋은 위치의 자연 속 아늑한 농장부지를 소개드립니다. 마을에서 부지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정성 들여 가꾼 경작물을 산짐승들이 망쳐놓는 경우가 많은데 부지 경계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어 산짐승으로부터 경작물 보호가 가능하며 현재 경작 중이라 별도로 개간 작업 필요 없이 매입 후 바로 경작이 가능하며 농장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부지 입구까지 전기가 연결이 되어 있으며 각종 채소를 기르고 수확하는 재미와 직접 재배한 유기농 채소로 건강한 먹거리를 통해 가족의 건강까지 챙기십시오. 소개드릴 부지로 보전 녹지, 지목은 답, 면적은 약 383평, 경작하여 수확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농장부지 가격은 평당 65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격려가 되겠습니다.